우리 루이스뻘콥 교리강해 이백삼십 번째 시간입니다. 이백삼십 번째 시간, 우리 최후 이제 마지막 아, 종말론의, 예, 교리 종말론에 있어서 음, 이제 심판론이죠. 예, 선악간의 인간의 최후 상태 중에서 어, 문, 그 퀴즈를 통해서, 문제를 통해서 이제 그 내용들, 은혜를 알아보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 사십칠, 팔 절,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사 절을 통해서 그 이제 구더기도 죽지 않는 영원한 불못, 어, 그런 내용, 그런 제목을 가지고 우리 같이 성경을 먼저 봉독하고 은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가 구 장 사십칠, 팔 절 우리 같이 봉독하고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더불어서 봉독합니다. 만일 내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저가
음부에서 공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멘. 자, 아, 지옥은 어떤 곳이냐? 구더기도 죽지 않은 영원한 불못이다 라고 이렇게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우리가 두 번째 퀴즈의 이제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다음 성경은 지옥에 들어간 자들이 받는 고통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 사십칠, 팔 절. 그 다음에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삼 절인데 두 어, 어, 퀴즈를 우리가 오늘 이 한 시간에 보도록 합니다. 자, 지옥은 영원한 고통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선포하는 구절입니다. 곧 구더기 한 마리조차도 죽지 않는, 불도 영원히 꺼지지 않는 그런 장소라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은 이러한 지옥의 상황을 말씀하시면서 절대로 이러한 지옥에 들어가지 말아야만 하며 이런 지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너무도 강력한 노력, 너무나도 중요하다 이 말이죠. 이 강력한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의도가 짙게 깔린 구절이 바로 오늘 어, 사십칠 절입니다. 자, 사십칠, 팔 절, 사십칠 절에 보니까 뭐, 어, 사십칠 절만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일 너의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눈을 빼어버리라. 애꾸가 돼버리죠. 어, 왜 그럴까요? 그러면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두 눈을 벌겋게 뜨고 지옥에 던지는 것보다 차라리 애꾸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천국에 가면 우리가 죄가 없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 그러면 나는 뭐야, 그 한쪽 눈, 오른쪽 눈으로 죄를 범했으면 오른쪽 눈을 뺐는데 어쩌다 보니까 또 왼쪽 눈도 보고 있으니까 왼쪽 눈 가지고 또 죄를 범했다. 그러면 이제 왼쪽 눈도 뽑아버리면 이제 완전히 소경이, 눈이 없는, 예, 그런, 어, 소경으로 천국에 들어가느냐. 그러면 천국에 가보니까, 어, 뭐 죄 없는 사람이 없으니까 전부 다, 어, 소경이고 한쪽, 어, 애꾸 눈이고, 어, 팔도 그러죠. 역시 마찬가지요. 뭐 눈만 그런 것이 아니라 손과 발도 역시 마찬가지죠. 전부 다 외팔이고 아니면은 팔도 없고 다리도 없고 그냥 몸뚱아리만 돌렁, 덜렁덜렁 굴러다니는, 에, 그러한 사람들만 천국에 있겠느냐? 어, 그렇지 않죠. 이것은 뭐 진짜 문자 그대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뜻이에요? 죄의 근원을 뽑아내라 이런 뜻입니다. 내 눈이, 다시 말하면 눈이 죄를 범했다면 눈으로 보는 죄의 그 근원을 뽑아내라. 그러면 다시 어, 그, 어, 보는, 범으로 인해서, 눈으로 범으로 인해서 짓는 죄가 없어질 것이 아니냐 이런 뜻입니다. 곧 인간들아, 너희 눈이 죄악으로 깊게 깊게 물들어 있으므로 진실로 보아야만 함에도 그런 진실에는 눈을 감은 채 오히려 어둡고 추악한 죄악의 상황, 죄악의 상태를 추구하는 눈이 되었더냐. 그러한 눈이라고 깨달아진다라면 더 어, 절대로 이 살아있는 육신의 생애 동안에 반드시 잘라내버리고 파내어 버려야만 되지 않겠나 이런 것이죠. 다시 말해 죄의 근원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과정, 곧 죄악의 눈이나 육신의 일부를 잘라내고 파내어 버리는 과정이 너무도 흉악하고 힘들고 아프고 괴로울지라도 그러한 고통과 괴로움은 진실로 지옥에서 견뎌야만 하는 영원한 불의 형벌에 비하면 조족지혈일 뿐이고 한순간에 지나갈 아픔일 뿐이라는 의미입니다. 어, 우리가 뭐 그 지금 이 말 무슨 말 이해하겠죠? 어, 눈이 죄를 범했다고 해서 눈을 뽑아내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한쪽 손이, 오른쪽 손이 죄를 범했다 해서 오른쪽 손을 잘라버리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고통이 차라리 두 손을 가지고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가서 당하는 그 고통보다도 훨씬 적다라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아, 아, 눈이나 육신의 일부를 잘라내고 파내버리는 이런 과정이 뭐라고 그랬어요? 의미다 이 말입니다. 절대로 실제적인 것이 아니고 의미다. 그러면 죄를 회개하는 것인데 죄를 회개할 때 얼마나 힘들겠냐, 얼마나 고통스럽겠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냥 아, 죄를 회개하는 것이 쉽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만 같아요. 어, 거의 모든 신자들이 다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왜? 이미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세례를 받을 때, 물세례를 받을 때 우리 있는 죄는 다 용서받았다. 그러니까 자기가 죄가 얼마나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죄를 회개하는데 얼마나 고통스러운지조차도 몰라요. 어.
참, 음, 그래서 어, 때로는 뭐, 뭐, 뭐라고 그래요? 왜 그렇게 회개하고 회개하고 회개해도 안 되냐? 어? 회개가 안 되냐? 뭐 이, 이러한 말도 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아, 그러한 의미로. 그래서 그러한 고통을 겪고 그러한 겨, 고통을 지내는 것이 차라리 지옥에서 받는 형벌보다 아주 작으니까 그것이 더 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잠시 잠깐의 아픔과 고통의 의미를 다른 방향으로 들여다본다면 그렇게 고통스러운 과정으로 죄악의 눈을 파내어버리고 죄악의 손과 발을 잘라낸다면 그 이후에는 그렇게 죄를 지을 수 있는 눈이 없어진 것이고 손과 발이 없어진 것이니 다시는 범죄할 수 없지 않겠나 하시는 의미로서 죄와는 철저하고도 완벽하게 결별해야 한다라는 그런 의도다, 이런 뜻입니다. 실제적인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구절을 잘못 이해해서는 안 되는 또 다른 한 부분이 있습니다. 눈이 범죄하거든 그 눈을 빼내므로 외눈박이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차라리 낫다라고 하신 이 말씀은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천국에는 한쪽 눈이 없는 외눈박이가 애꾸눈이 많지 않을까? 그러면 손이 범죄하여 잘라버린 외팔이 또는 발이 범죄하여 잘려버린 외발들이 예, 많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실제적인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뜻이 아니다 이러겠습니다. 절대로 천국에는 그런 신체적인 장애가 있는 자가 없다는 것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그 천국에는 다시는 눈물조차 없고 슬픔이나 아픔조차도 없는 완벽한 상태의 장소인데 어찌 육신이 그렇게 여기저기 장애가 있는 자들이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어, 세상 속에서는 육신의 어떠한 장애, 에, 고통, 괴로움, 뭐 이런 어떠한 어, 어, <clears throat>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으로 인해서 아주 찌그러지는 어, 그냥 일그러지고 찌그러진 그런 어떠한 고통으로 살아간 자들이라도 천국에는 다 완벽하게 예, 완성된 이, 그런 육신으로 살아가더라 이 말입니다. 천국은 절대로 영육간에 완벽하게 보존되는 장소이며 <coughs> 그런 완전한 삶이 영원할 뿐인 곳이라는 것. 부족한 것도 없고 부족할 그 무엇도 없는 영원히 완전한 곳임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단지 예수님만은, 그러나 단지 예수님만은 예외입니다. 어, 다시 말하면 즉 예수님의 손과 발에는 십자가에 매달릴 때 박혔던 그 대못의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고 옆구리에는 받았던 그 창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어. 구멍이 뻥 뚫린 채로 손과 발 옆구리에는 그대로 남아있다. 아니 예수님도 그런데 우리도 그럴 거 아니에요. 한쪽 눈 빼버리면 애꾸로, 한쪽 발 잘라버리면 외팔로 <coughs> 그럴 거 아니에요. <coughs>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만은 아주 예외적으로 그 상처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음.
왜 그럴까 이 말이죠. 그래서 주님은 주님의 부활을 의심하던 도마에게 그의 손, 어, 손의 못자국을 내보여 주시면서 만져보고 믿음을 가지라고 하셨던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만 합니다. 다시 말하면 부활한 예수님은 손과 발에 그대로 어, 못자국이 구멍이 뻥 뚫린 채로 옆구리에 창자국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 또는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렇죠. 어, 도마에게 가로되 내, 내가 아, 도마가 가로되 내가 그 손에 못자국을 보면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그러니까 내가 직접 그 손을 만져봐야지. 아, 정말 구멍이 뚫려 있는지 옆구리에 창자국이 있는지 옆구리에 한번 손을 넣어봐야지. 그래서 구멍이 있으면 내가 믿을게 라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십육 절 지나고 이십칠 절에 도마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너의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내 손에 넣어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를 넣어보라. 아, 그리하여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구세주이심을 영원토록 간직해야만 하는 실제적인 상처가 될 뿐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상처를 부활 후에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아, 우리를 구원하신 흔적, 아, 그 모든 것의 증거를 삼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대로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아, 신자들은 비록 어, 세상에서 어, 이렇게 애꾸가 되고 어, 팔이 잘리고 다리가 잘려도 어, 천국에서는 온전한 모습으로 어, 회, 어, 회복이 돼서 부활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나 인간이 세상에서 이러저러한 사고로 인해서 다리가 잘리고 손이 잘리고 신체의 한 부분이 아무리 심각하게 장애를 가졌을지라도 영원한 생명을 가진 영화체로 부활하는 성도 또는 영원한 지옥의 형벌로 떨어질 죄인들조차도 절대로 완벽한 신체로 회복되어 부활하게 된다. 그 완벽한 신체는 영화체라고 하는 영원히 죽음이 영향을 줄 수 없는, 그 쉬운 말로 하면 영원히 죽을 수도 없고 죽지도 않는 완전한 신체가 바로 영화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옥에서의 형벌은 영원히 고통만이 있을 뿐인데 아마도 손으로 수많은 죄악을 저지른 죄수가 혹 그 손이 잘리는 고통에 지옥에 떨어진다면 아마도 손이 잘리는 그 고통을 맛보고는 이후 얼마 후에는 다시금 그 손이 원상으로 회복되는 상황으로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세상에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이 세상에도 그런 거 있죠. 어. 얼, 얼, 얼른 생각이 납니까? 예, 도마가, 도, 아니죠. 도마가 아니라 도마뱀이 그런다 그러죠. 도마뱀은 어, 어떻게 꼬리가 잘린다 할지라도 어, 얼마 후에 보면 그 꼬리가 다시 자라난다고 그러죠. 사람은 그렇지 않지만 사람도 손 잘리면 그대로 다시 살아나면 좋겠는데, 그러면 저도 이, <laughs> 아, 어, 저기, 어, 직장암에, 어, 직장암으로 직장을 잘라냈는데 요게 다시 이, 어떻게 또 이제 생겨나면 좋겠는데, 예.
참 안 그런단 말이에요. 인간은 안 그런데 도마뱀의 모습에서 보면 도마뱀은 꼬리가 잘려도 또 꼬리가 자라난다 라고 하는 것처럼 말이죠. 꽃도 그러죠. 뭐 어떤 동물의 생명이 아니라 식물들도 그러죠. 가지에서 잘라가지고 땅에다 딱 심어 놓으니까 다시 그게 뿌리가 나서 새로운 나무로 성장하고 말이죠. 자, 이런 현실. 이게 바로 지옥에서의 모습이 그럴 수도 있고요. 천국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현실에서 도마뱀이 자기 꼬리를 잘라낼지라도 얼마 후에는 다시 그 꼬리가 자라나듯이 말입니다. 그것이 이러한 상황이 영원히 반복되는 것이 지옥입니다. 그러니 지옥에는 죽음도 없고 죽을 수도 없기 때문에 에, 만약에 거짓말, 혹시 이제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거짓말을 많이 한 사람은 지옥에서 그냥 혀가 막 잘린다. 예. 그럼 혀가 다 잘리면 나중에는 잘릴 혀도 없을 거 아니야. 조금 있으면 또 자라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영원히 그런 고통만 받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옥에서 받는 고통과 아픔은 상상조차 불가능할 정도로 흉악함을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번에 이 번. 자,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사 절. 어, 나사로의, 나사로와 어리석은 부자의 모습을 봅니다. 자, 어느 날 인터넷상에 올라온 동영상 중에 북한의 꽃거지들의 실태를 잠깐 언급한 영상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먹을 것이 없었으면, 얼마나 먹을 것이 어디에 없는가 하고 번뜩이는 눈으로 부어오른, 부어오른 배가 그랬습니다. 아, 어린아이인데 배가 그냥 임신, 만삭인 임산부처럼 배가 빵빵해요. 복수가 찬 거죠. 어, 결코 이 어린아이의 배는 풍족하게 먹어서 나온 배부른 상태가 아니었고 오로지 복수, 복수, 배에, 배에 물이 찬다 그러죠. 배, 어, 복수로 가득 찼을 법한 느낌인 그런 부풀어 오른 배였습니다. 그런 부풀어 오른 배를 움켜쥔 어린아이가 장마당, 한국말로 하면 그 장터죠. 장터에서 국수를 사먹는 아저씨의 옆에 가만히 서 있다가 급하게 땅에 떨어진 국수가락을 주워서 먹는 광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참으로 먹을 것이 너무도 간절하지 않았을까 이 말이죠. 우리도 뭐, 어, 보면 그러죠. 우리도 우리 현실 속에서도 강아지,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들도 그러죠. 밥 먹고 있으면 상 옆에서 그냥 아주 그냥 눈이 그냥 이 튀 나올 정도로 그냥 빤히 쳐다보면서 기다리고 있다가 뭐 밥알이라도 하나 떨어지면 냉큼 주워 먹잖아요. 예. 꼭, 어, 북한의 꽃거지들이 그러한 상황을 어떤 언젠가, 어, 영상, 지금 뭐 유튜브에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배고픈 자들이 먹을 것을 추구하는 마음, 그 간절함과 마찬가지로 목마른 자들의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 또한 이에 못지 않지 않겠나 이 말이죠.
그래서 또한 티비에서 방영되는 아프리카 여러 지역에는 아직도 샘이 없어서 아이들이 플라스틱 통을 들고 삼, 사 킬로미터 이상을 길을 몇 시간을 들여서 무겁게 물을 떠와야 하는데 그 물도 동물들의 사체가 있는 웅덩이의 물이기도 하고 동물들도 함께 먹고 진흙 목욕도 하는 그러한 웅덩이의 시뻘건 흙물임에도 더 이상 먹을 수 있는 물이 주변에는 없기 때문에 그러한 정수되지도 않는 물을 식수로 사용하는 상황에서 진실로 물이 얼마나 귀하며 또한 얼마나 갈증이 허덕이었으면 그런 시궁창과 같은 물이라도 먹어야만 했던가. 그래서 어, 그런 물을 먹는 아프리카의 그런 어, 아이들 그리고 그 어, 원주민들의 에, 그 생명은 어, 길지 않죠. 이, 이, 뭐 사십이면 아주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그러잖아요. 이. 그러니까 그런 어떤 좋지 않는 물을 먹으니까 내 속에 그 뭐 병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빨리 그 뭐야 생명이 단축된다. 그 어, 동물들이 바로 그런 물을 먹으니까 동물들이 오래 장수하지를 못하죠. 동물들은 뭐 이십 년, 십 년 살면 오래 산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물, 그 음식이, 물과 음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겠죠. 얼마나 간, 갈증이 났으면, 얼마나 미려, 어, 물이 필요했으면 물을 마시지 못해 죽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게 물을 구하는 상황이 아니겠나 이 말이죠. 지옥의 고통, 그것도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인 지옥에서 얼마나 그 불의 뜨거움과 고통이 심각했으면 잠시의 시간보다도 더 짧을 수밖에 없는 한 찰나적인 순간일지라도 시원하고 싶은 간절함에 의해서 손가락 끝에 한 방울의 물을 묻혀서 내 혀끝에 닿게 하면 시원하지 않을까 하는 그 엄청난 갈증의 고통을 짐작할 수 있지 않겠나 이 말이죠. 오늘 아, 누가복음에서 바로 이거죠. 이, 이 나사로가 나사 그 부자가 나사 음, 아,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아버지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내가지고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다가 내 혀끝을 서늘하게 하소서. 얼마나 물이 간절했으면 이런 말까지 하겠나 이런 뜻입니다. 이러한 설명이 얼마나 이러한 지옥의 상황을 설명하는 이 노력이 과연 이 말을 듣는 신자들의 상상력을 얼마나 촉발할런지는 궁금하죠. 그 거의 아무도 이런 말이 귀를 기울이지도 않을 것이 뻔한 시대적인 상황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구 장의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뭐라고 그러셨느냐면 너희 죄가 너희 얼굴을 가렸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 얼굴을 보지 못하게 하시는 거야. 어. 또는 너희의 손이 피에 아주 젖어 있고 너희의 손가락이 죄악이 더러워졌고 너희의 입술은 항상 거짓말을 말하고 너희의 혀는 항상 악독을 바람이기 때문에 너희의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도 않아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아름다운 말, 앞에서 말했던 정말로 어, 눈을 빼버리고 손과 발을 잘라버린 그 아픔, 다시 말하면 그런 회개의 그 고통의 시간들을 우리는 지내야만 합니다. 어. 근데 그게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걸 못하는 거죠. 그걸 못해요. 어. 제가 아침에 이상한 말을 좀 했, 했지만 제가 사십 년 동안 성경 공부를 그렇게 했던 은혜, 정말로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해요. 어떻게 그렇게 성경을 공부할 수 있었을까? 전혀 스물다섯 살 때까지 신학교를 들어갔죠. 스물다섯 살 예수를 믿고 스물여섯 살 때 신학교를 바로 들어갔으니까 신앙생활 하지도 못하고 교회에서 신앙생활도 못하고 하지도 않고 바로 어, 신학교를 들어갔으니까. 그러니 뭐 성경에 대해서 뭘 알겠고 누구 그 누구보다도 교회에 대해서 예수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던 어, 저 자신이었지만 하나님이 갑자기 그렇게 성경 공부를 시키셨어요. 예. 물론 어떻게 보면 내가 그렇게 어떻게 성경 공부를 했는지 할 정도로 참 어떻게 무, 무, 무식하게 그렇게 성경 공부 요즘에 그렇게 하라면 못할 것 같아요. 예. 어떻게 하루 종일 그렇게 앉아서 어, 스승 목사님 테이프를 들으면서 기록을 하면서 정리를 해가면서 어, 학교 왔다 갔다 하는 버스 안에서 들으면서 어, 어떻게 그렇게 공부를 했는지 몰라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오늘 아침에 새벽에 에, 기도하면서 어, 그런 것을 많이 느끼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말씀드렸지만 내가 사십 년 동안 너를 그렇게 훈련을 시켰다. 하나님 나를 그렇게 훈련시키셨잖아요. 근데 또 다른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 훈련시키려면 또 사십 년 걸리잖아요. 하나님 내, 내, 나를 훈련시킨 그 은혜 내가 다 알고 있잖아요. 내가 쉽게 말해 임상실험을 했잖아요. 체험을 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내 후배들을 양성을 시키고 훈련을 시키면 빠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이러이러한 일을 하겠습니다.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했다고 그랬죠. 어, 우리는 바로 이런 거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하면 귀를 기울일 수 있나, 또 하나님과 어떻게 만날 수 있나 스스로 체득하려면 어마어마하게 힘듭니다. 어. 왜? 사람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그래요. 어.
어떻게 하나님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요. 알려고도 하지 않고요. 알지도 못해요. 아무리 얘기해줘도 몰라요. 저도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가 지금 뭘, 뭘 많이 생각을 하느냐면, 제가 청년 때에 어, 저희가 그 안양 육동의 교회를 다녔었습니다. 그리고 안양 육동에서 이쪽으로 어, 수원 쪽으로 이렇게 오다 보면 시흥이 있고요. 시흥에 보면 그, 어, 그 나, 나사, 나사로 마을이 있어요. 예, 시흥에 나사로 마을이 있어요. 어, 거기가 시흥인데 지금은, 지금도 있어요. 나사로 마을. 옛날에 거기가 그 나병 환자들이 좀 있었던 그런 마을이래요. 음, 그 나사로 마을이 있는데 그 근처, 제가 뭐 기억도 없지만 그 근처에 뭐 포도원 교회인가 하는 교회에서 세미나가 있었어요. 무슨 세미나가 있었냐면 재정부자, 교회 재정부 세미나가 있었어요. 어, 지금 그걸 왜 내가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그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 뭐 내용은 지금 기억이 안 나지만 교회 목, 어, 그때 그 목사님이 이제 그 재정에 대해서, 교회 재정에 대해서 쭉 이제 뭐, 어, 설교를 하고 강의를 하고 세미나를 하는데, 그때 제가 그것을 회상하면서, 야, 과연 그때 내가 뭘 알아서 그 어, 목사님의 설교 그리고 그 강의를 듣고 내가 뭘 알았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것도 몰랐을 거예요. 아무것도 몰랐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저도 지금, 그래서 제가 가끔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지금, 어, 제 모습에서 이렇게 지나온 과거들을 이렇게 쭉 생각해 보면, 지금, 어, 신학교를 나오고 신학대학원을 나오고, 어, 그래가지고 뭐, 어, 전도사가 되고, 어, 그리고 또 뭐, 어, 강도사가 되고 심지어 목사가 된다 한들 성경을 배우지 않으니까, 교회, 아, 저기 신학교에서는 성경을 가르쳐 주지 않잖아요. 학문을 가르치지 신학을, 그 신앙을 가르치진 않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도대체 뭘 알까? 어? 성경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는 내 스스로 공부를 해야 돼. 학교에서는 신학을 알려주고, 어, 신앙의 어떤 그 기틀, 뼈대를 알려주지만 거기에 살을 붙이는 거는 내가 성경 공부를 해야 되고, 내가 기도를 해서 직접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과 교제를 해야 되고. 어. 그런데 그런 것들을 거의 안 하죠. 신학생들, 신학교를 나와도. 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아침에 조금 많이 있었어요. 좌우지간 그랬습니다. 넘어갑시다. 그래서 우리들의 모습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성경을 많이 알아야 되고. 어. 그러다 보면 그 말씀이 내게 생명으로 다가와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그 생명으로 다가와지는 것이 나를 하나하나 변화시켜가면서 나로 하여금 이제 급기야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들, 곧 영성인이 되게 하는 그 과정에서는 많이 욕도 먹겠죠. 너는 기도해도 뭐 아무것도 안 되잖아. 그렇게 성경을 많이 안다면서 뭐 이, 이러한 예, 질타도 많이 받겠죠.
자, 넘어갑시다. 지옥의 형편을 너무나도 모르기 때문에 전혀 알 수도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예 그러한 지옥의 흉악함은 외면, 외면하고 싶은 어, 지옥은 없어 라고 그냥 아주 그, 거절하고 싶은 그런 심정일 뿐, 억지로라도 잊어버리고 싶은 그저 자기 최면과 같은 상황에서나마 평안함을 누리고 그러니까 지옥은 없어 라고 그냥 마음 편하게 살고 싶어 이런 것이죠. 그런 식으로 그런 간절함이 뿐이지 결코 이렇듯 흉악하고 가장 최악의 장소가 바로 지옥임을, 그리고 그러한 지옥은 절대로 인간의 생각이나 혹은 상상의 장소가 아닌 현실이 될 것이라는 반드시 우리 앞에 다닥칠 실제임을 이해할 수 있어야만 하고 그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바뀌어져야 된다. 예. 그래서 베드로후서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보면 인간의 모습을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옛적부터 땅이 물에서 나와서 물로 성립한 것. 다시 말하면 장, 아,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물과 <coughs> 바다와 육지를 어, 이렇게 그 나누신 것. 그래서 물이 어떻게 해서요? 땅이 물에서 나왔다. <laughs> 이런 말을 썼습니다. 베드로가 아주 기가 막힌 문장을 표현했죠. 땅이 물에서 이렇게 솟아나왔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물이 그냥 아무데 저 산 위에도 있었고 밑에도 있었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물은 한 곳으로 모여라 그러니까 저 위에 있던 물들이 싹 흘러서 밑으로 내려왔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바다를 만들었습니다. 이 광경이 바로 땅이 물에서 나와 물이 물이 이렇게 쫙 빠지니까 어, 어, 뭐야 땅이 솟아오른 것처럼 <coughs> 그래서 물로 성립한 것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다. 하나님이 물과 아, 아, 어, 바다와 땅을 어, 그 어, 갈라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에, 진정한 사실을 뭐요? 일부러 불어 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릴, 우리 기억 속에 지워버리려고 한다. 일부러라 고의로 잊어버리려고 한다. 예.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말씀, 세상을 만드신 이 말씀으로, 그 동일한 말씀으로 이제 마지막에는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었다. 마지막 때는 불로 심판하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 말씀을 이해할 수 있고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마음, 그러한 믿음에 의해서 속히 이런 실제적인 지옥의 형벌로부터 탈출할 이 기회를 붙잡아야만 할 것입니다. 이걸 빨리 믿으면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오잖아요. 모르면 준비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보니까 보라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은혜 받을 만한 때고 보라 지금은 구원을 얻을 날이지 않나. 지금 이 시간이 구원을 받아야만 하고 구원을 얻어야만 하는 가장 아주 귀한 시간이다라는 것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주님, 오늘도 여호와의 귀한 은혜와 은총을 감사드리나이다. 주의 영광 앞에 있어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들이 온전히 하나님이 선하게 여기실고 기뻐하시고 또한 옳은 신앙의 모습, 선한 신앙의 모습으로 아버님의 바라셨던 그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들을 풍성하게 맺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주의 말씀이 하나하나 그리고 또 한 개 한 개 깨달아갈 때마다 우리의 심령 속에 더 아름답고 더 굳건한, 그리고 결코 바람이 그리고 또 풍, 어, 어, 비가 내린다 할지라도 홍수가 난다 할지라도 어, 결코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는 굳건한 신앙의 건축물로 남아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수 있고 기쁨이 될 수 있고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만한 아름다운 신앙으로 성장해 가기까지 아버지 우리로 인하여 말씀에서 굳, 굳은 뿌리를 내리는, 그리고 말씀에서 떠나지 않는 귀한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잘 삼아 역사해 주옵소서. 인도하시고 지켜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하나하나 헤쳐나갈 때마다 우리에게 지혜가 되고 우리에게 지식이 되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믿음에 더욱 굳건히 아버님의 세워가는 귀한 받침대가 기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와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